일하는 야구 선수가 아닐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일 화는이 아니고 내가 볼 때는 일 화 이후에 방송이 되겠, 일 화 이후에 방송이 되겠나라는 생각은 들어.
네. 네네. 아, 내가 그래서 싫다 했잖아요, 제가.
예. <laughs> 다 넘어가서 이거 뭐 어떻게 방송이 되는 거야?
내가 오히려 멘탈이 붕괴됐다니까.
병맛도 아니고 똥맛도 아니고.
대답하는 거 보니까 재미가 없어.
니가 그렇게 <laughs>
왜? 왜?
야, 이거 재밌네. 서로 막 공격하는 거 재밌네 이거.
자, 안녕하세요. 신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메인 엠씨 이대은입니다.
<laughs>
아, 아 근데 재영이 오늘 멋있는데 왜 그렇게 입고 온 거야?
음. 아, 오늘 그래도 좀 첫 저기 유튜브니까 그래서 좀 멋있게 한번 입고 왔습니다, 제가.
음, 어, 잘했다, 야.
음. <laughs>
근데 얼굴이 안 멋있다.
조용해, 처음부터 씨.
샵 좀 갔다 와라. 이게 뭐야, 지푸라기냐?
하지 마. 나 원래 이거 이 트레이드 마크야 이게.
아, 진짜.
어? 어쨌든 선수들 이 로고 보여?
어.
대현아? 신재영과 이대은의 이제 선수들.
근데 이거 뭐야?
어.
왜, 왜 이렇게 놨어?
그러니까 메인이 약간 나라는 느낌이지.
아니, 이대은 신재영으로 할 수 있었잖아요.
어. 아니지, 아니지. 이제 우리 제작진 분들도 딱 봤을 때 아, 어.
어, 어. 나 저기까지 이해했거든? 나 자리 나 여긴 줄 알았어. 자리도 얘야.
<laughs> 그러니까 이게 급인 거지, 급.
뭐야 이거?
어, 내가 이제 메인이라는 거지.
어, 이거 좀 자존심 상하는데 이거 좀?
어. 어쨌든 운동선수만 이게 선수가 있는 게 아니잖아.
음.
네가 진짜 생각하는 선수는 뭔 것 같아?
내가 생각한 선수 너무 많지.
음.
선, 그런 얘기 하잖아. 야, 너 진짜 선수다.
약간 어떤 분야에 십 년 정도 한 사람들은 항상 약간 프로라고 부르잖아.
음. 음. 그치, 그치.
어, 그런 선수들도 있고 뭐 이런 선수들도 있는데 너는 진짜 어떤 선수를 만나보고 싶니?
어, 그치. 되나 근데?
뭔데?
응? 호빠 선수 되나?
아이씨. 아, 오빠 선수 섭외 돼요? 작가님?
그러면 너는 어떤 선수 만나보고 싶어?
야구 선수 빼고는 다 좋아. 어.
그럴 줄 알고 이분들을 모셨지.
어.
어? 야구 레전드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두 분, 박용택, 송승준 모셨습니다.
아, 어, 진짜? 아, 아,
야,
아,
아,
아, 어서 오세요.
잘 어울리네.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야, 이거.
자주 보네요.
아니, 야구 선수 별로 안 모고 싶, 안 모시고 싶다고 그러던데 재영이가.
아. 아니, 근데 사실 일하는 야구 선수가 아닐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일 화는이 아니고 내가 볼 때 내가 오프닝을 살짝 좀 옆에서 봤잖아요, 우리가.
예. 네네. 음.
네.
네네네.
일 화 이후에 방송이 되겠, 일 화 이후에 방송이 되겠나라는 생각은 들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처음이자 마지막 게스트지 않을까 싶어.
또 그, 근데 이제 선배님, 이 또 어색하고 또 이렇게 이런 거를 또 좋, 예, 좋아하시는
그래, 병맛이 있어, 병맛.
병맛.
분들도
네, 약간
아니 뭐
있으셔가지고,
병맛이 있어.
냉정한 평가는 대은이는 병맛이 있을 것 같아.
예. 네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제대로 된 엠씨 하나가 있었어야 되는데
그렇죠.
음,
얘는 무슨 병맛도 아니고 똥맛도 아니고. 그렇잖아. 너 무슨 맛이야?
그래, 좀 이상하긴 하다.
무슨 맛이야? 무슨 맛? 맛을 한번 얘기해봐.
아, 아니 근데 사실 이게 어렵네요, 선배님.
맛을. 어.
제, 누가 항상 옆에 있고 제가 나가서 이제 했었는데
어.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이거를 또 메인 엠씨로서 약간 이끌어가기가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가 이끌 저건 아니지.
예.
그럴 선수는 아니지 네가.
그러니까 오늘 <laughs>
그래 그래.
그게 이제 바로 선수들이거든. 그런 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 엠씨 선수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선배님 오늘
응, 응, 응.
감안해 주세요.
또 감사하게 나와주셨잖아요. 승준 선배님이랑 오늘 좀 많이 가르쳐 주십시오.
네. 가르쳐 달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쉽지 않습니다.
<laughs> 네.
선수들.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 번만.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어, 해설위원 겸 이제 불꽃야구 또 캡틴을 맡고 있는 박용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어, 불꽃야구의 투수조장 역할을 맡고 있는 송승준입니다. 어, 오늘 신재영, 이대은의 선수들의 오늘 일 회 게스트로 우리 캡틴이랑 오늘 출연했는데 어, 우리 두 엠씨들 앞으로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가족의 마음으로 어, 많은 구독과 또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선배님 근데 어쨌든 저희가 이 유튜브를 시작했잖아요. 근데 많은 뭐 운동 선수들이나 야구 선수들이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차별화를 좀 더 쓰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게 있을까요? 좀.
그런 거.
네.
지금 운동선수들 유튜브 하는 친구들 보면 솔직히 말하면 거의 다 비슷해요.
네네네.
예, 뻔해.
네.
그리고 그냥 뭐 좀 잘 털고 뭐 좀 화제성이 있고 이런 친구들이 하는데 둘이 했을 때는 확실히 유니크하긴 해요.
음. 어, 좋다.
예. 그냥 그 지금의 가지고 있는 그 유니크함을 잘 살렸으면 좋겠어.
네.
맞아, 맞아.
어, 좋다,
어버버하는
예.
좋다.
어, 맞아, 맞아.
느낌으로.
예.
너무 약간 잘하려고 하지 말고.
너무 프로같이 보이면 안 돼.
예.
잘하려고 할 수도 없어.
잘 하지도 못해.
<laughs> 잘하지도 못해.
아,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냥 지금 그냥 그대로.
아, 와.
음.
어, 버벅거리고 계속 어, 나 어디 해야 되지? 막 이런 거.
진짜,
그렇지, 그게
예.
진짜 좋.
매력인 것 같아.
그렇게 하면 될 거야.
아, 이거 또 신재영의 선수, 아, 신재영과 이대은의 선수들.
어, 어. 혼자 하고
신재영이 선수.
<laughs> 아, 미안하다.
싶었네. 혼자 하고 싶었어.
근데 생각보다
너 혼,
어, 승준.
욕심은 되게 많어.
그러니까 너 혼, 너 혼자 하면
어.
아니야,
어.
망한다니까.
아니야, 아니야. 그렇다면 저희가 이거 좀 보고 하겠습니다. 병맛으로.
어, 봐, 봐, 봐.
예.
네네. 그럼 읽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네. 예.
그래, 일, 그래, 차라리, 차라리 읽자 그냥.
이렇게 읽어 읽어. 그것도 나 그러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해.
예. 예. 진짜 선배님들이 진짜 선수인지 아닌지 셀프로 자격 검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셀프로 우...
예.
싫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싫다 그러면.
아니, 무조건 하셔야 돼요. 돈 받으면 프로다.
아, 해야 돼요?
<laughs> 돈 받으면 프로다.
아, 해야 돼요?
<laughs> 네, 정확하죠, 선배님.
정확했어.
어쨌든 저희가 준비한 게 선수의 능력을 파악할 수 있게 필요 요소 총 다섯 개 키워드를 준비를 했습니다.
아,
어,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기록입니다. 선수 생활 동안 기록을 돌이켜보면서 이제 스스로 몇 점을 주면 될까? 네, 십 점 만점에 몇 점인지 한 분씩 말씀해 주시면
음,
음.
되겠습니다.
제가 스물아홉 살에 한국에 왔어요.
음,
스무 살 때부터 미국에서 선수 생활을 해서 한국 기록만 가지고 보면 저는 기록은 모르겠어요. 한 오 점?
응?
음,
육 점? 육 점 정도.
육 점.
왜냐면
좀,
진짜로?
나는 뭔가 아쉬움이 많아요.
음,
전성기가 거의 좀 지났을 때 한국에 와서 꾸역꾸역 선수 생활을 하다 보니까 조금 아쉬움이 많아요.
음,
뭐 이닝
음,
어.
부분이라든지.
음,
근데 내가 미국에서 이 했던 이 기록들을 다 합치면 나는 구 점 주고 싶어요.
구 점.
어.
어.
예, 그러면 이닝이 거의 삼천 이닝이 다 돼가지고.
그 마이너 기록이잖아요, 근데요.
음.
아니 어쨌든 그냥 내한테 아니 내보고
<laughs> 마이너 지금 무시하는 거야, 마이너?
아니 아니.
지는 뭐 메이저리그 할 것처럼 얘기하고 있네
아니 너도 마이너 아니야?
아, 나 나는 아니지.
지금 새끼.
나는 한참
어?
어.
아래지만 이제
근데 그 미국 기록 왜 적어놨대 이게?
<laughs>
어?
그냥 보라고.
아 적어놓으니까 갑자기 욕심이 생기잖아.
예.
그 무엇보다 사실 우리가 송삼봉 송삼봉이잖아.
그쵸, 그쵸. 세 경기 연속
어, 세 경기 연속 완봉.
아,
그러니까 네 경기가 아무도 없거든.
완봉승.
이거 육 점은 약간 조금
그쵸. 선배님 너무 너무 겸손한 것 같습니다.
최소 팔 점은 줘야 돼.
칠 점.
칠 점.
칠 점, 칠 점.
네.
오케이, 칠 점.
오케이.
어, 칠 점.
칠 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자기가 이제 풍부한 이제 용태
뭐?
네네네.
선배님의 기록에 또 몇 점을 주시.
자, 그럼 저도 약간 좀 읽어볼까요?
<laughs> 네.
음, 어디 보자.
아, 선배님 셀프로 읽으시게요?
아니 뭐, 어.
아니야. <laughs>
아니 사실 나는 머릿속에 다 있죠. 뭐 은퇴 시점에서만 따져, 따지다면 우선 KBO 리그 이제 최다 경기.
네. 네.
예.
아, 일단 기, 몇 점을 주실 건지 얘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laughs> 구 점 오 점이요.
점수를 점수를 저는 구 점 오 점 줄게요. 네, 구 점 오 점.
오, 왜 영 점 오 점 왜 빼셨는지.
어, 그 어떤 임팩트에 있어서 저 제 스스로 많이 부족한 게 영 점 오 점 뺀 거고, 예, 구 점 오 점은 줄만하다.
예. 예. 영 점 오 점. 아, 시. 저는 선배님 십 점인 것 같습니다. 아, 십 년 연속 삼 할을, 야,
어, 아니 그냥 구 점 오 점. 아,
대단한 거야.
진짜 이거는
야, 그거 제일 중요한 거를 지금 네가 털면 어떻게 하냐. 야, 그거 제일 중요한 거를 지금 네가 털면 어떻게 하냐 그거를.
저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니까 제가 한번 딱 예.
어, 어. 뭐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제 십 년 연속 삼 할이 지금 유일하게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기록 중에 안 깨진.
맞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그 이정후 선수도 칠 년 차에 이제 부상으로 이제 빠졌고
예. 네, 네, 네.
음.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구 년, 팔 년에 다 끝나고.
맞아.
야,
부상 없이 그렇게 한다는 게 말이 안
그러니까
대단하신 분.
돼.
또 대은이 기록도 있나?
나 있지.
대현이 기록들.
대은이 기록은 아
어, 밑에 있네.
근데 전 뭐 전 한 삼 점?
삼 점? 삼 점.
에이, 그건 아니다. 일단 한미일을 다 경험한 거에 점수가 더 있어.
아, 뭐 경험 경험이랑 기록은 다른 거니까.
그치, 삼 점 좀 세. 삼 점은 너 네가 뭐 했는데 삼 점 세죠, 선배님.
에이, 그래도 삼 점을 세다고?
삼 점 세.
어, 근데 생각보다
네.
음.
마이너 기록이 괜찮다.
응.
그리고 또 한국에 들어와서 너무 안 좋았어가지고.
맞아.
음,
네.
제 기록은 그냥 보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선배님.
네?
아니야,
어딘데 네 기록?
제 기록은
너 몇, 몇 점인 몇
아니
<laughs>
몇
봐야지.
점인데?
점인데?
그래도 봐야지.
몇 점인데?
아, 나는 사실 내 기록만 따지고 보면 한 시즌으로만 하면 좀 주겠는데
응.
어, 이 점?
저는 한 이 점 정도 주겠습니다, 선배님. 기록은 예.
아, 이제 야, 어, 후하네.
제가 뭐 프로에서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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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니 근데 정확한 것 같아. 이 점은 그러니까 신인왕으로 이 점 끝.
예. 근데 제가 또 뭐 무볼넷 신기록도 있고 프로야구에 지금 약간 깨지지 않는 기록들이 몇 개 있어요,
응.
어?
선배님.
뭐 뭐?
아니 웃긴 게 중계하다 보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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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가끔 볼넷에 대한 기록 나오잖아.
아, 신재영이 있구나.
그렇죠, 그렇죠, 선배님.
꼭 신재영이 끼는데 보통 우리가 이제 자막 나오면 보통 읽어주는데 읽기가 싫은 거야. 내가 내 입으로 내가 신재영이 좋다는 얘기를 하고 싶지 않은 거야.
아.
그냥 쓱 넘어가지.
아, 맞아요.
야, 신인왕을 받고 육 년 만에 은퇴가 가장 최단 기간 은퇴지. 빠른 시간은.
예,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어.
불명예네.
예.
불명예.
그래 불명예 롯데로 좀.
그치, 쉽지 않지. 뭐 있었어?
예? 아니 사건 사고는 없었고요.
사건 사고 있었나? 어.
그냥 뭐
신인왕 하고
구이저하?
예, 구위 저하,
나서 바로 건방
구이저하?
뭐
건방
예, 뭐
팀 내 불화 뭐 이런 거 분위기 뭐 이런 거
젖어가지고.
아, 분위기 메이커였고요.
없었고.
굉장히 좋았고 그런 메이커 역할만 하다 보니까 조금 야구를 좀 등한시한 것 같아요.
어. 어.
예.
막 술 먹고 다녔어?
아, 그렇진 않고요, 선배.
그건 아니고.
예.
<laughs> 네.
자, 넘어가시죠, 선배님.
<laughs>
<laughs> 어쨌든 형, 선배님들 다 보면 원클럽맨으로 좀 유명하시잖아요. 그렇게 좀 롱런할 수 있었던 비결이 좀 있으면 이야기해 주십시오.
그 이제 재영이 너처럼 이제 팀 내에서 사건 사고 안 치고.
네. 아, 저 사건 사고 안 쳤어요.
맞아. 어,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프에이를 세 번 했는데 물론 이제 불러주는 데가 없었던 적도 있지만 뭐, 어, 불러주는 데가 상당히 적극적인 데도 있었지만 그게 이제 어떤 내 꿈이랑 이제 뭔가 연결시켰던 거지.
그쵸, 그쵸. 있었잖아요, 또. 네. 그렇죠. 금액 차이도 많이.
나도 용택이 형처럼 어릴 때 구십이 년도에 내 육 학년 때 롯데가 우승을 했고 마지막 우승을 했고 어 이제 그걸 보면서 야구를 시작했는데 뭐 내가 딴 팀을 간다고 생각을 한 적도 없지만 그 에프에이를 해외파에서 와가지고 한 번을 했는데 내가 여기서 좀 더해서 무슨 어,
네. 음.
맞아.
맞아, 맞아.
부귀영화를 누릴 것이냐,
음, 맞아. 그것도 맞아.
음.
난 여기서 그냥 영원히 남고 싶다는 생각이 강했고 뭐 그러다 보니까 온 거지 내가 어떤 계획을 가지고 뭐 이렇게 해서 된 건 아닌 것 같아.
아. 역시.
음.
아,
음.
어, 오다 보니까 된 거지.
역시. 다 의리가 있으신 분들.
남 팬들.
그러니까 그 돈
네.
음.
조금 이런 거에 대해서 사실 재영이가 사실 올해 우리 그 저쪽에서 또 야구할 때
네. 예. 네.
아, 마, 맞아, 맞아.
제일 많이 흔들린 애거든.
거의 갈 뻔했어요.
에?
어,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그, 그 돈 얼마 이런 게.
아니, 그런, 그런 얘기를 하지 마세요, 선배님. 아니, 전혀 그런 게 없었습니다, 선배님.
아, 그래? 그럼 없는 걸로 하자.
예, 저는. 예, 전혀. <laughs>
야, 이거 재밌네. 서로 막
<laughs>
아, 역시.
공격하는 거 재밌네 이거.
아, 내가 그 싫다 했잖아요, 제가.
네.
어.
<laughs> 싫다 했대.
<laughs> 선배님. 또 국내 복귀 전 미국 마이너리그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또 문화 충격이나 이런 게 좀 있었던 게 한번 궁금해서.
문화 충격은 좀 많았고 일단은 대현이도 잘 알겠지만 내가 처음에 이제 우리 아시아 선수들이나 다른 선수들은 보편적으로 그 남미 선수들에 비해서 많은 계약금을 받고
네.
음.
가잖아.
네.
음, 그치, 그치.
그럼 되게 시기질주의 대상이야.
음.
아.
그러니까 개막전 선발로 낙점이 돼가지고 이제 내 프로 커리어의 첫 선발이다 그래가지고 스파이크하고 글러브를 라커룸에 딱 새거 얹어놓고
음.
음.
호텔에 가서 이제 자고 다음 날 왔는데 없는 거예요, 스파이크가.
어.
숨겼구나.
근데 제변기에 봤는데
어.
응.
스파이크하고 글러브가 꽁꽁 얼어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애들이
진짜로?
진짜. 너무 열이 받는 거야.
놀린다고.
어, 그때부터 이제 내 멘탈을 라이벌 투수들이 흔들어 놓으려고 막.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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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때 그 남미 애들하고 치고받고 싸우면서 시간이 지나서 내가 인종차별 같은 거 좀 약간 그런 걸 당할 때 이 남미 애들이 결국에
아. 음.
도와줬어.
내를 지켜주더라고.
아,
어, 지켜주더라고.
어.
의리가 있네.
음.
이렇게 선배님들이 잘해왔던 게 또 저는 두 번째 키워드도 멘탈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아, 멘탈.
네.
그 멘탈을 그럼 한번 먼저 해봐봐요.
멘탈 각각 멘탈이요?
먼저. 어.
멘탈은 진짜 한 삼 점?
기록이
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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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시?
높으신데?
기록보다 더 높아?
예.
그죠?
아, 기록이 뭐 제가 내세울 게 없었는데.
어. 어, 신인왕이라는 기록이 있는데.
<laughs> 아, 저는 멘탈 한 삼 점.
그래.
근데 멘탈 관리가 진짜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음.
선배님이 엄청 많이 혼내시잖아요, 저를.
음, 음.
그럼 막 집에 와서 계속 막 하, 왜 혼났지, 왜 혼났지 이렇게 막, 예, 막 그런 생각.
아 진짜? 야,
너 오해해. 내가 무슨 뭘 널 혼내.
<laughs>
<laughs> 뭘 혼내, 혼내기는.
굉장히 뭐 그런 게 많이 좀 멘탈이 엄청나게 잘 무너지는 스타일 같아요.
어. 어, 어.
선배님은 어떻게 멘탈 점수를?
일 점.
저, 제 스스로.
예, 어, 궁금해요, 진짜.
아, 셀 것 같은데.
예.
두 분, 두 분 다 세.
저는, 저는 진짜로, 진짜 멘탈은 나는 십 점이라고 봐요.
어,
어.
어, 그러니까 운동선수로서, 아, 그러니까 나만큼 더, 더 넘어가면 이건 진짜, 어, 너무 과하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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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어, 난 그런 생각이 들어.
나는 구 점?
구 점.
음. 나는 좀 안 좋은 거 있으면 빨리 잊어버리는 스타일이거든.
음.
그리고 벌써 벌어진 거에 대해서 걱정을 하질 않아요.
머리가 나쁜 스타일.
음,
아,
벌어진 거는 이미 벌어진 거고 어떻게 수습할 것이냐.
음,
아, 근데 승준이 형은 은근히 여려.
맞아, 맞아, 맞아.
나?
음.
은근히 여리신 것 같아.
어, 어.
어떻게?
그냥 약간 소녀 그게 있어요, 선배님.
은, 그냥
아, 나 눈물이 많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애견남이야, 애견남?
뭐, 애견남인 것 같아.
애견남?
은근 애견남.
어,
어, 은근
어.
약간 그런 게 행위.
애견남.
은혜, 은혜.
어.
근데 사람들이 외모만 보면
은혜, 은혜. 어.
맞아.
뭔 조폭이야 뭐 이러는데,
그지, 그지, 그지.
그쵸, 그쵸.
근데 속에는 조금 약간 여린 게 있어요.
맞아,
있어, 있어,
예.
맞아, 맞아.
있어.
맞아.
영화 보고 울고 막 약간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어요.
맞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너는 몇 점? 어.
저는 십일 점.
<laughs>
아, 이게
아까 그 좀, 좀,
이게 이제 내가 얘기했던
진짜, 이게,
좀 강,
나에서 넘어가면 이렇게 된다는 거지.
예.
어, 좀 강.
와,
<laughs>
쟤는 멘탈이 없는 것 같이 느껴진다니까
<laughs>
진짜 겁나
어.
아니에요.
보면.
부러, 겁나 부럽습니다, 진짜.
저 제가 제대로 할게요. 한 저도 한 팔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어, 진짜 부러워.
아니,
뭐 좋아 보이지만 저도 뭐 내면적으로 그런 아픔이 있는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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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아이, 누구나 다
그치 그치.
네.
있지.
아픔이 있으니까 겉으로 하는데 얘하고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그럼. 어, 어.
옛날에 우리가 도쿄로 뭐 뭐 촬영하러 우리 같이 갔는데 여권을 우리가 호텔에 로비에 떨어뜨리고 이마 간 거예요.
음.
음.
집에 오는 날
음.
음.
장난치려고 스태프들하고 뺏어가지고 비행기 타기 직전까지 여권 없다고 호텔에 있냐 전화해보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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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다 하더만 어떻게 한 줄 알아요? 아 뭐 대사관 가서 뭐 하면 되지. 형 나 돈 좀 줘요. 택시 타고 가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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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호텔 간대. 한국 안 가고. 다음날 우리 야구 촬영하러 가야 되는데 아 못 가면 안 가는 거죠. 그 가뿌는 거예요. 내가 여권을 숨겨놨는데
<laughs>
그건,
내가 오히려 멘탈이 붕괴됐다니까. 이거 뭐 저런 놈이 다 있지?
그건,
아니
어.
그건 멘,
없는데 어떡해?
그래.
아니, 멘,
야,
어, 뭐, 뭐 안절부절 해봤자 뭐 돼?
어.
빨리 호텔 가서 찾아보고 뭐 해야지.
그 멘탈이 아니고 도라이 아니야, 그건 약간
어.
그러니까 그걸 넘었으니까 도라이가 되는
진짜. 어.
근데 그게 이게 내가 궁금한 거는, 그러니까
거라니까.
예.
나 같은 경우에는 이게 딱 우선 가.
네.
그러면 이제 빨리 내가 해결책을 생각하고 그렇게 움직이는
네.
응.
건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어, 뭐
맞아요, 맞아.
아니,
이렇게 움직이는 거냐?
아,
아니죠.
아, 그건 아니야?
아니 그랬잖아.
나는 이제
얘는, 맞아, 얘는 그런
솔직히
어, 어,
식으로 해요.
그랬잖아.
근데 용태 선배는 뭐가 뭐 안 풀리거나 뭐가 잘 안 되는 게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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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막 욕이 막, 예, 막,
어, 이거 와, 우선 와.
어.
막 하면서 막, 예.
그, 그 다음에 이제 내 다음 스텝. 내가 재영이한테 또 팁을 하나 줄게, 팁.
네.
오늘 팁 많이 준다, 진짜.
어, 좋습니다.
아.
아, 지금 막 너무 힘들어.
예.
어, 그럼 이제 내가 항상 하는 생각인데, 그래, 죽으면 다 똑같아.
어.
이거 되게 중요하다.
맞아, 맞아.
되게 중요해.
그래. 어.
아.
자, 오늘 만약에 이제 죽는 날이야.
예.
그게 힘들겠어?
안 힘들지.
그까짓 게?
안 힘들지.
안 힘들지.
음.
하나도 안 힘들거든.
아, 나 그냥 죽어. 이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어, 어, 그냥 죽으면 어차피 다 똑같아. 내가 그러니까 죽을 때 이 지금 사건이
그래.
네.
기억이 날까?
안 나지.
그런 사건이 아니라는 거지.
음.
어.
오래 살고 싶은데 되게.
어?
오래 살고 싶은데.
그러면 더더욱 기억이 안 날 거야.
아, 그래요?
어.
어.
자, 세 번째 키워드는 그러면 이제 파워입니다. 우리 넷 중에서 어떤 선수가 가장 파워가 강할까요?
십 점, 십 점이니까 그걸 네, 힘, 뭐 그런.
그건 무슨 파워야? 진짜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파워야? 아니면 어떤 뭐 사랑을 나눌 때 뭐 이런 파워를 얘기하 그런 거 아니야?
아니요, 선배님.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왜?
그냥 힘!
아,
남자 힘.
어.
다들 와이프 있는데 뭐 사랑 안 해?
예. <clears throat> 아니, 그러니까 와서 저희 이 깽, 깽판 안 됩니다, 선배님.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 안 돼?
<laughs> 저희 <laughs> 진짜 예,
그냥 순수 힘.
아, 순수 힘.
순수 힘, 파워.
순수 힘.
그게 몇 점 정도로 좀 주실지.
음.
힘.
네, 이번에 파워 하면 또 승준 선배님부터 몇 점 주실 거예요?
구 점.
구 점?
구 점 오.
음, 힘이 있어 보이잖아. 근데 승준이 형.
구 점 오.
얼굴 보고 판단하지 말라고 임마.
구 점 아니 아니요.
아니, 그냥 형 손도 그렇고.
어, 그냥,
어, 그래. 그런 게
어,
그냥 자체가 힘이야.
있어.
어.
어.
자체가.
그러니까 얼굴 보고는 판단하지 말아줘.
아니, 얼굴 본 거 아니에요.
그래.
<laughs> 용택 선배님은요?
육 점, 육 점, 육 점.
육 점?
음.
에, 형님 육 점은 좀
육 점은 좀
육, 칠 점 요
과소평가요, 형님.
과소평가 같은데. 예.
정도인데 나는 원래 진짜 한 삼 점, 이 점짜리였거든.
아, 그러니까,
어.
어.
그러니까. 예. 너는?
네.
어.
다음.
어.
저도 한 칠, 칠, 팔 점?
칠, 팔 점?
어.
저도 꽤 세거든요, 힘이.
어.
음.
네. 어릴 때부터 테스트 같은 거 막 뭐
어.
맞아, 맞아.
기계 같은 거 막 힘
어.
힘, 힘 좋아, 힘 좋아.
쓰는 거 있잖아요. 막 다리 차고 막 뭐 이러는 거.
어. 어.
응, 응.
그런 거 제가 거의,
사이벡스, 사이벡스.
그치,
예, 예.
어, 그치,
그치, 그치.
그거 거의 제가 다,
그치.
사이벡스가 허벅지 기억나 혹시?
아, 뭐 기억 안 나.
내 그래프 뚫었거든. 사백 그래프.
예, 아무튼 저도 그거 거의 다 일 등이었거든요.
아니, 선배님 자랑하는 시간이 아니에요, 지금.
아, 그래?
<laughs> 네.
아니, 갑자기 그 생각이 나가지고.
음.
아, 저, 저도 근데 한 파워 정도는 공은 느린데 힘은 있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재영이도 힘 있는 스타일이야.
저도 한 구 점?
응.
어, 힘
구 점.
네, 팔, 구 점 정도?
그거 어디다 쓰는 거야?
좋은 스타일이야.
저요?
쓸데가 없어. <laughs>
네, 야구했어야 되는데.
쓸 데가 없어요? 신혼 아니에요?
신혼이죠, 선배님.
어,
예.
어, 어, 지금 쓰고 있,
거기다 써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쓰고 있겠네.
아니요?
다 지금 제가 알아서.
그럼 안 써?
아니, 런닝 뛸 때 힘들어하더라고, 요새.
어.
외야에서 런닝 뛸 때 많이 힘들어하더라고, 좀.
아, 힘들만하다.
아니, 그러면
신혼이잖아.
음.
제가 그건 알아서 하겠고요, 선배님.
음.
<laughs>
<laughs> 야, 중간중간에 이런 질문들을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고 다 넘어가네.
아니, 여기 있잖아, 네 번째.
이거 괜찮은 거야?
그러니까 내가 보고 있는데 이거 다
그래, 근데 여기 세 번째 키워드는
그냥 하면
넘어가 그냥.
어.
되지.
에?
다 프리패스네 완전히.
형님들 피곤하실까봐 또.
아, 그런, 어, 질문을, 아, 질문을 다 하면 너무
우리 안 피곤해.
아니, 그리고 대답하는 거 보니까 재미가 없어.
늦, 네, 너무 늦게 끝날 것 같아요, 그리고.
재미는 원래 제작진이 뽑는 거지 니네가 뽑는 게 아니야,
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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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그거는. <laughs>
자, 이거 재밌겠다.
봐도 재미없어 이거.
어.
자, 네 번째 키워드 가시죠.
자, 네 번째 키워드 비주얼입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가 되는 키워드인데요.
음.
용택 형님은 여기에 몰빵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점수부터 주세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불꽃야구에 속해 있으니까 불꽃야구로 할까요?
점수, 점수. 불꽃 야구로. 어,
좋다, 좋다.
네, 그 내에서 음.
불꽃 야구로. 어.
선배님 점수는 어떻게? 비주얼적으로 점수 몇 점?
한 그냥 한 지금은 솔직히 말하면 그냥 오 점.
오 점.
오 점
오 점.
좋습니다. 오 점.
오 점.
선배님은 비주얼적으로
난 점수 매기기 불가능.
어.
점수 못 매기겠어.
<laughs>
마이너스.
한 삼 점?
삼 점. 어,
음.
오, 후하네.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 겸손하세요, 다들?
아니다. 한 사 점? 나는 한 이 점 주고 싶은데 내가 생각하는 내보다 다른 사람이 보는 내가 좀 다른 것 같아.
네. 네.
어, 특히 어, 우리 그 이성분들
음.
어.
어, 판단하는 기준이 좀 다른 것 같아.
아, 그쵸.
아이, 나도 아주머니들한테
다르죠, 다르죠. 다르죠.
어.
지금 십오 점이야 지금 아직도.
어. 그래서 사 점.
<laughs> 사 점.
음.
사 점.
저는 한, 저도 한 오, 육 점?
내가 오 점이라고 내가 내가 오 점이라고 재영아, 내가 기준점을 얘기해줬잖아.
야, 정신 차려라 임마. 정신 차려라.
기준점을.
아, 왜요? 저도 생각보다 매력 있는 스타일입니다.
어.
예?
매력이 아니고 이거 외모라고 비주얼이라고 돼 있잖아.
예. 비, 매력이 있다 보면 비주얼도 괜찮게 보이는 게 그게 매력이에요, 선배님.
오, 뭐 괜찮았어.
예.
오케이.
그게 괜찮죠, 선배님.
어, 어.
근데 한 저는 한 오, 육 점? 뭐 던지시는 것 같아, 저 안에서? <laughs> 아니지?
어, 오, 육 점.
<laughs> 네, 오, 육 점?
욕하고 계신 거 아니야?
너는?
오, 육 점.
음.
저 비주얼 한 팔, 구 점?
좀 겸손하네, 재수없게 또.
십일 점? 사실
십일 점?
십일 점.
<laughs> 십일 점.
<laughs> 아, 근데 요...
대은이는 진짜 외모 좋지.
좀 과하다.
아, 그쵸, 그쵸,
음.
근데 솔직히 말해서 불꽃야구에서 우리 외모로 딱 따져봐봐.
그쵸. 네. 네. 외모로.
대은이 말고 누구 있어?
태근이. 태근이.
태근이 나쁘지 않지.
어, 태근이 나쁘지 않죠.
어.
아니 우리가 몇 명이지? 응? 스물네 명?
스물여섯 명.
음.
스물여섯 명 중에 그냥 자신이 몇이다.
어. 내가 몇 등 정도 되겠다?
어.
어, 자신이 몇 이다?
자신이 몇이다 이렇게. 형님부터.
아, 나는 한 삼 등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그게 무슨 오 점이에요, 선배님.
그러니까 우리는 외모가 다 별로라는 거지.
네. 네.
<laughs> 단체로 까버리네.
어, 어, 외모가 다 별로지.
옛날
아니, 누구 있어, 누구 있어?
근데 선배님,
그럼 진짜 어, 확실한 사람 이대은 말고 누구 있어?
아니.
이대은.
어.
이태근.
이때, 아니, 태근 선배님 괜찮아요?
난 솔직히 그치. 뭐 태근이도 괜찮긴 하지만
아, 근데 잘생기셨는데 조금 그래도 뭔가 있었으니까
뭐가 있었는데?
어.
논란이 있었잖아요.
여기 피,
그러니까
<laughs>
피노키오가 있었어요.
뭐 확실한 나보다 위다라는 걸 어떻게 인정 못 하겠어.
예. 흔히 말고는 확실한 미다라는 거는 저도
그지, 없잖아. 그래서 내가 한 명은 그냥 예비로 깔아주고 내가 삼 등이라 그런 거야 그냥.
삼 위. 그러면은 딱 그 바로 밑에 있는 선수까지만 얘기해 주세요.
아,
아, 없다 진짜. 야, 우리 왜 이렇게 외모가 없냐?
<laughs>
없지, 누구 없어.
대호 선배, 재호 형, 뭐 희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있다 이거죠.
거기서 대호가 왜 나와? 희관이가 왜 나와 거기서?
유희관?
어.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뭐 이겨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렇게 정리해.
네, 넘어가시죠.
네.
네.
다 넘어가서 이거 뭐 어떻게 방송이 되는 거야?
<laughs>
뭐야, 끝난 거야?
어, 어, 넘어가.
넘어가는 거야? <laughs>
다 끝났어 지금.
네. 다섯 번째
끝났어.
야, 그냥 다 넘겨버리냐?
키워드 인기.
어. 근데 인기를 자기 스스로가 판단할 수 있나 그거를?
인기로 사실 예, 이제 점수를 매겨보는 거죠.
자기 생각?
재영이부터 해봐 그러면.
저요? 민망하네.
어, 어.
저는 한, 한 오 점 정도?
내 인기 체감. 오,
예,
오 점.
높, 높다.
오 점? 왜냐면 아까 여기 이제 촬영하러 아까 주차하고 오는데 한 세 번 정도 멈췄거든요.
되게 높다. 어.
왜?
이제 뭐 이렇게 좀 뭐 사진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어.
아, 너 거리에 마스크를 안 쓰고 다녀?
세 번 정도.
아직도 괜찮아?
그 정도 아니시던데 선배님?
아니야, 쓰고 다녀야 돼.
아니야, 그 정도야.
아, 그래요?
어.
진짜? 저 오 점 정도. 선,
오 점.
좀
그러면 승 선배님은?
대, 대은이는 대은이는.
어.
엠씨 저인데요?
<laughs> 아, 이제 거꾸로 가는 거야, 이제 거꾸로
<laughs>
<laughs>
지금.
그래, 대은이.
어, 어.
저는 한 삼 점.
삼 점.
네.
야씨, 니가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뭐가 되냐, 씨.
왜? 왜? 아니야, 너가 더 인기 많아.
아이씨, 그러지 마죠.
와, 근데 이거 진짜 막 애매하다.
아니, 그 경기 저희가
응?
에, 에, 에.
직관하고 그러면은 유니폼만 봐도
어, 어, 어.
아,
한두 명 보기, 한두 명 보나?
어, 어.
제 유니폼을?
저도 그래요.
그런 말하면 나는 일 점 해야 돼.
유니폼 얘기하니까 갑자기 또 일 점 해야지.
아니 아니 선배님 그냥 딱 밖에 나가서 선배님 뭔가 인기를 체감하고 이런 게 몇 점 정도 되시는지.
밖에 나가면 내 머리 스타일 때문에 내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다, 없었다.
네. 아 그러면 뭐 인기가 거의 팔
그러면 인기 많아요.
근데 나는 그거보다 그냥 아 누구네 하는 것보다 내가 정말 저 사람 팬인지 좋아하는지 난 그런
점, 구 점이네. 네.
음.
게 중요하다고
아.
음.
생각하지. 예를 들어서 지나가는데 용택이가 보고 어 박용택 선수 이라는 거랑 그냥 어 박용택이네 하는 거랑 다르다는 거지 나는.
네. 네. 아.
음.
그래서 몇 점?
사 점.
사 점.
어우.
아 그러시면 제가 뭐가 돼요?
왜?
어?
참고로 부산 인구 삼백만 넘는다.
사 점.
어.
<laughs> 선배님은 그러면 제일 기대됩니다.
<laughs>
자기의 최고
어, 음, 저는 육 점 할게요. 육 점.
육 점.
네, 육 점.
어우.
아, 약간 너무 늦.
겸손한데?
형님 저 약간 비웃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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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laughs> 육 점 할게요.
비웃는 거.
지금 육 점 약간 너무 늦게 해가지고 지금 약간 <laughs> 너무 늦게 하셔가지고.
<laughs> 어, 그러니까 난 와 박용택이다도 있지만 아, 저 박용택이네.
왜 육 점이에요?
응.
이런 것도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
아 선배님이 약간 싫어하는 분들도 네, 좀 높죠.
어, 그래서 확실히 화제성으로 따지면은 아, 나 나쁘지 않지.
그쵸. 어, 네가 더 해.
음. 그러면 저희가 이제 다섯 가지 키워드로 했잖아요.
음.
그럼 이제 여기 두 레전드 분들이 어떤 선수인지 저희가 한번
그치. 어.
음.
어.
네, 이제 용택 용택이 형님.
음. 그러니까 제 승준 선배님부터 하면, 그러니까 아 진짜 아니 아니야
아니 왜? 내가 용택이 형 먼저 하라고 했잖아.
벌써부터 분열이 일어나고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내가 용택이 형 먼저 얘기하라고 했는데 왜?
어 이게 지금 신재영의 선수들이라 내가 이걸 일단 어 약간 종합적인 선수 같아요.
음.
승준 선배님.
음.
어.
아니 하나 고르라고.
어? 뭘 하나 골라?
기록인지 멘탈인지 파워인지 비주얼인지.
어. 아 승준이 형은 약간 파워적인 선수다. 근데 이제 종합적으로 다 골고루 돼 있는 약간 선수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어,
어 근데 이제 용택 선배님은
근대가 왜 들어가냐? 근대가 그게. 그게 맞는 저거야?
<laughs>
그러니까 조금만 조용히 해주십시오.
맞는 단어야? 네.
용택 선배님은 제가 딱 보면 기록의 사나이입니다, 사실. 예.
기록에.
아 이것도 맞아.
기록, 뭐 비주얼, 인기 이런 걸 다 떠나서 우리나라의 이제 기록을 얼마나 많이 다
음.
맞지.
세우셨어요.
그럼 저는 승준이 형 파워 선수인 것 같습니다.
음.
파워 선수.
네.
뭐 내 보디빌더가.
<laughs>
아니.
아 근데 몸이 일단 아, 예,
근데 승준이는 아니 그 느낌이 벌써 딱 보면 그냥
어, 이
맞아요.
그런 게 있어.
파워가 있어.
어.
그리고 제 뭐 그런 거 외적으로도 떠나서 저는 많이 붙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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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체력이 진짜 뒤집어집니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그지, 그지.
뒤집어져.
진짜 잠을 잘 안 주무시고 와 맞아 진짜
말이 안 돼요, 진짜. 어, 십 대보다 좋을 거예요, 진짜. 그래서 저는 승준이 형은 파워,
파워.
음, 음.
파워 선수다. 용택이 형. 저는 비주얼 선수 하고 싶어요.
아이씨 그거 아니지.
왜?
거기 또 아이씨가 왜 나와? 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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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주얼?
아니 봐봐.
응.
어, 어, 그럴 수 있는 거지.
저런 멘탈, 저런
어,
응.
기록, 어?
어,
저런 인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저 정도 비주얼이 사실 나오기가 힘들어. 그래서 비주얼이 좋아서 다른 기록들도 더 돋보이는 게 아닌가.
어. 어, 야, 오늘 이 시간 정말 가장 어, 좋은 시간이네 지금.
그치. 어.
네, 그래서
어,
아,
비주얼 선수, 네,
어,
아 미치겠다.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합격 목걸이 드려 빨리.
아, 네.
어 목걸이
아,
뭐가 있어?
드려. 예. 예.
뭐가 뭔데?
자 여기요.
<laughs> 선배님, 저희가 너무 처음이라
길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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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힘들었습니다, 사실.
음.
어.
좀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이 대본 보느라 정신도 없고 하다 보니까 어, 네, 평가 좀
지금 아니 개인 좀 평가 좀 들어보고 싶네요.
평가, 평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 둘의 엠씨로서.
어떤지. 네,
어, 물론 뭐 보통 우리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 뭐 출연진들이 뭐 미리 뭐 대본 연습도 하고 모여가지고 어느 정도 연습 기간이 뭐 있고 첫 방송을 하고 하는데 바로 실전에 투입된 거잖아.
음.
그쵸, 그쵸.
나는 오히려 이게 더 색깔이 나은 것 같아. 뭔가 이상하고 엉성한데 왜 밉지가 않지? 약간 어 이거
음.
음, 어,
색다른데 하는 느낌?
어, 누가 조금 더 잘한 것 같나요? 엠씨로서.
아직 저 말 안 끝났어요.
아, 네.
그래서 다시 뭐 보완을 해서 앞으로 나아갈 거지만
<laughs>
네네네.
굳이 두 분 중에 누구 한 명이 더 잘했냐고 어, 평가를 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원팀이잖아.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네.
원팀이고 어, 뭐 앞으로 뭐 일 화부터 뭐 백 화까지 쭉 어, 가길
예.
잘 될 것
바라는,
어.
같나요?
잘 될 것 같아요. 조금 약간 또라이 같아서 잘 될 것 같아요.
<laughs> 용태 선배님 보시기에는 좀 저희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들이.
음, 어떻게 뭐 제 스타일대로 직설적으로 말씀드려요?
어, 예, 예, 선배님.
네.
네. <laughs> 우선 처음에 이제 제작진이 어, 어떻게 이 친구 둘로 갖고 뭘 할 생각을 했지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예.
저도 그래요, 솔직히.
네.
<laughs>
예.
그런 생각을 했었고 사실 이렇게 또 좋은 스튜디오에서
음.
네네네.
어, 이런 것도 좀 놀라웠는데 그러니까 분명한 이유는 있을 거야. High risk high return.
음.
어, 리스크는 크지만 이게 리턴 될 때는 이것도 크거든.
음.
맞지?
어, 근데 맞, 그것도 맞아.
예. 그럼
딱
맞아, 맞아.
이제 결국엔 그게 뭐냐면 가능성을 본 거잖아.
맞는 말인 것 같아. 어.
어.
어, 지금 과정에서는 아, 이거 계속 까네?
네. 네.
음.
<laughs>
이런 느낌인데 마무리가 어, 결국에는 되게 좋게 끝나는 마무리 같은 느낌?
네. 어, 역시
내가 마무리를 잘한 것 같아.
그래 잘했네.
잘했어, 잘했어,
예,
맞죠?
잘했어.
그러니까 재영이는 별로였고 대현이가 마무리를 잘했어.
아, 그러면 저는 보완을 좀 더 열심히 해서 선배님, 예,
아.
노력해야 돼.
또 채찍질 해주시면, 예, 또 성장하는 캐릭터잖아요.
어. 그러니까 진짜 진짜. 그래서 제가 언제나처럼 지금 채찍질을 좀 많이 할게요.
예, 네, 네네 선배님.
예. 근데 하여튼 뭐 정말 잘 어울린다.
예, 어,
예, 정말 잘 어울린다.
진짜 환상의 조합이다.
예, 요거만큼은 확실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선배님.
예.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아.
신재영, 이대은의 선수들,
아, 들을 때마다 짜증나네.
아, 구독자 여러분, 그 어떤 얘기도 저희가 들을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좀 못했다고 하면 또 채찍질 해주시고 또 잘했다고 하면 좀 당근도 많이 주시면서 저희가 열심히 할 테니까 조금 더 나아진 모습, 좀 더 재밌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음. 아, 근데 마지막 뭐 인사를 안 드렸다.
예. 어, 어, 그러니까 어, 죄송합니다. 제가 또 건방졌네요.
그러니까 기회를 아직 안 주더라고요.
<laughs> 선, 아,
어, 그러니까.
<laughs>
어.
선배님들도 마- 인사 한번 드리시고. 예.
신재영, 이대은의 선수들의 어, 일 회 게스트로 출연하게 돼서 어, 또 너무 기쁘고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어, 어, 선배로서 어, 걱정도 되고 <laughs> 기대, 기대감도 한층 좀 부풀어오는 그런 시간이었고 어, 일 화, 십 화, 백 화까지 어, 장수할 수 있는 어, 프로가 되길 기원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다음 백 회 특집에 두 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 회 특집에.
오케이, 좋습니다. 예, 백 회 특집에.
네.
가고 얘기해.
예.
네.
<laughs>
<laughs>
어, 자, 신재영과 이대은의 어, 선수들, 네, 정말 일 회 방송 또 일 회 게스트로 온 게 뭐 상당히 좀 기분이 좋고요.
아,
음.
네, 그리고 어, 이 친구들 보는 맛 아마 재밌을 것 같아요.
음,
진짜 시청자 지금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어, 좀 다른 맛으로 한번 좀 쭉 한번 보시고 어, 한 몇 회만 지금 참고 보시면은 이 맛을 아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진짜 이거 맛있거든요.
아, 대박이다.
네, 맛있습니다. 이거 방송 맛있는 방송이에요.
아.
자, 평양냉면이 그렇듯이.
맞아, 맞아.
네, 그러니까 진짜 어,
아, 근데 진짜 맞아. 나도 처음에 진짜 맛없었거든.
어.
맞아, 맞아.
진짜 뭐 취두부가 그렇듯이 어, 홍어가 그렇듯이 처음에는 별로일 수 있어요.
그럼 맞아.
몇 번만 먹어보시면 요 맛을 알 겁니다. 네, 그 맛 알 때까지 많은 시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 진짜 너무 든든하다.
아, 너무 좋은 말씀.
근데 너무 든든하다.
아, 역시 의리의 게스트
너무 좋다.
음.
좋다, 진짜.
진짜 아, 너무 감 이렇게 나와 나와주셔가지고
의리야 오늘 돈 안 주냐?
아니, 아니.
주지?
돈 드리겠죠, 아마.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예. 소정의 그 기름값 정도는 저희가 챙겨드립니다, 선배님.
알겠습니다. 네.
나와주셔가지고 너무
<laughs> 네.
아, 나 부산이다.
감사드립니다.
어.
음.
진짜 방송에 대한 아낌없는 조언이나 건의사항 있으시면 많이 보내주시고.
선수가 선수를 만나다. 예. 어디로 튈지 모르는 신재영과 이대은의 선수들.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 아 어디 보고 갈까요?
네, 죄송합니다. 그냥 봐.
마지막 멘트 하는데 어딜 보고 하냐고 물어보는 거야 지금.
그냥 해. 어, 그냥 해.
그럼 지금까지 어디 보고 있었는데 니는
어. 응.
아 이렇게
미치겠네 진짜. 와.
아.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이 맛 언제까지 느껴야 되지 근데?
야, 이게 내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때까지 유튜브 방송하면서 이런 독특한 건 처음 본다, 야. 와. 어?
감사합니다.
아이 오늘 진짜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생하셨습니다.